그렇죠. 저는 다 알려주네. 들어와. 누구야? 남성분들이 핑크 셔츠 입었을 때도 그 되게. 안녕, 엘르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소희입니다. 챙기면서 제가 주제를 좀 정해봤거든요. 저에게 자신감을 불어주는 제 자신감 아이템 기대 많이 해주세요. 뭐부터 하지? 짠! 향수인데요. 아마 소희 향수 하면은 많이 아실 수 있을 텐데요. 바이레도의 라튤립. 이거는 제가 정말 몇 병을 썼는지를 모르겠어요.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쓰고 있는데 저는 저만의 향수 찾는 걸 또 좋아해요. 바이레도 라튤립은 워낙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잖아요. 거기에 나만의 조금 다른 향을 넣고 싶다 했을 때 꾸레주의 향수를 같이 이렇게 믹스해가지고 뿌려주는데, 향을 믹스할 때 상반된 향을 믹스하거나 오히려 같은 계열의 향을 믹스하는 게 좋다고 이야기 들어서 다른 플로럴 향들이 뭐가 있을까 찾던 중에 여러 제 테스트를 거쳐가지고 이렇게 통과해서 찾아냈습니다. 라튤립을 워낙에 좋아해가지고 이거를 한 7대3, 8대2 저만 알 수 있는 정도로 살짝 이 비율이 굉장히 중요하다고요. 그렇죠. 저는 다 알려주네. 좀 향이 위쪽에서 많이 이렇게 맡게 되잖아요. 그래서 대표하고 싶은 향 라튤립을 좀 위쪽에 뿌리고요. 좀 믹스하는 두 번째 향수는 위쪽에서 이렇게 은은하게 올라오게 종아리 부분이나 양말 이런 데 부분에 슥, 오늘 좀 많이 할까 하면 허벅지 정도까지 올라와도 돼, 이렇게 뿌리는 저만의 방법입니다. 저 하면 정말 빼놓을 수 없는 게 향이기 때문에 그냥 정말 이렇게 바를래요. 소희 나다. 다음으로 네, 바로 선글라스예요. 선글라스라는 아이템은 멋짐이 빵 올라가는 그런 아이템이잖아요. 이 두 가지 선글라스가 제 인생 선글라스랄까요? 써볼게요. 제 얼굴 사이즈에 너무 큰 것보다는 살짝 이렇게 얄쌍한 슬림한 쉐입이 잘 맞더라고요. 이건 젠틀몬스터. 근데 이거는 아까보다 살짝 이렇게 각이 있는 선글라스여가지고 캐주얼하고 시크한 그런 느낌을 낼 때 이거는 조금 더 거기에서 feminine한 무드가 살짝 더 있는, 그날그날 옷에 따라 맞춰서 쓰는데 그냥 그때그때 잡히는 걸로 가지고 가기도 해요. 이 친구들도 멋 어때요? 멋지고 예쁘게 괜찮죠? 이렇게 다는 거 괜찮다. 아이템 하나하나 같이. 다음은 짠!
운동복이에요. 운동을 거의 매일 하는 편인데요. 잘 맞고 편안하면서도 이쁜 옷을 입었을 때 오늘 좀 잘 되는 것 같고 막 거울 봤을 때 아, 내 모습 괜찮군 이렇게 자신감이 생기잖아요. 요즘에 발견하고 너무 좋다 한 운동복 브랜드가 바로 이 뷰리라는 브랜드인데, 작년에 미국 여행 가가지고 와, 이거 너무 좋다 했는데 한국에도 또 최근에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어요. 제가 하고 있는 운동 중에 제일 오래 한 운동이 파워플레이트인데 저는 너무 좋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운동 시간이 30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부담이 적잖아요. 근데 30분만으로도 그 위에서 어떤 동작을 하느냐에 따라 정말 차이가 커요. 막 유산소를 하잖아요. 30분만 했는데도 막 땀이 쫙쫙쫙 나고 간단한 스트레칭을 했는데도 훨씬 효과가 좋아가지고 운동 시작하지 않고 계속 미루는 친구들한테 제가 적극 추천하죠. 30분이면 된다. 30분도 없어? 이러면서 운동해! 이러면서 제가 쌤! 운동하면 운동쌤! 이렇게 하거든요, 제가. 회원님! 아, 네, 쌤! 요즘 제 운동쌤. 짠! 셔츠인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패션템 중에 하나가 셔츠예요. 아마 제 인스타 사진에도 그렇고 유튜브 영상 또는 제 일상에서 제 친구들이 제일 많이 본 게 아마 이 셔츠들일 거예요. 굉장히 박시한 오버사이즈 셔츠여가지고 좀 편하게 입을 수가 있고 또 어떤 스타일에도 또 좀 다 잘 웃더라고요. 그중에서 이 핑크 셔츠가 좀 제 승부템이랄까요? 그냥 기본템들로만 입고도 이 핑크 셔츠를 입으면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좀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아, 진짜 많이 입었어요. 한 달 동안 한 15일은 입었을 수 있을 거예요. 핑크 셔츠랑 제가 흰 셔츠를 정말 많이 입거든요. 그리고 핑크 셔츠는 남성분들이 핑크 셔츠 입었을 때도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딱 오, 핑크 셔츠 입었네? 오, 이렇게 보게 되던데 저는. 그리고 데님 셔츠도 저는 잘 입어가지고 이것도 같이 가져와 봤습니다. 승부템. 저의 승부템이거든요. 이걸 입으면 뭐든 좀 멋있게 해낸 것 같아요. 그래서 연극하러 갈 때 올해 셔츠를 되게 많이 입었어요. 다음으로 제 자신감을 채워주는 아이템이라면 바로 짠! 세노비스의 콜라겐 비타민 젤리인데요. 몸이 건강해야 좀 자신감이 더 생긴다라고 생각을 해서 뭐 운동도 그렇고 먹는 것도 그렇고 신경 써서 챙기려고 하는데, 이거는 먹었을 때 석류 맛으로 맛이 좋아가지고 사실 하루에 하나씩이라고 써여 있는데 맛있어서 그냥 하나 먹고 두 개 먹고 세 개 먹고. 궁금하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봐봐요. 엄청 탱탱하죠?
맛있어. 와, 사실 맞아요. 촬영하고 나서 지금 좀 달달한 게 땡길 때 딱 먹으니까 더 맛있네요. 여기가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 GT라는 이 성분이 2000mg이나 들어있어서 이거 사실 한 포만 먹어도 하루에 섭취량 100%를 다 채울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식약처에서 기능성 인정을 받은 제품이라고 하니까 마음 편하게 하루에 이렇게 3개씩 <laughs> 챙겨 먹고 있습니다. 이것만 꾸준히 먹어줘도 탄력, 좀 얼굴에 생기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가져와 봤습니다. 이 친구의 이름은 짠! 탱둥! 뭔가 탱탱하고 탱글탱글한 둥이, 귀염둥이, 사랑둥이, 탱둥. 아, 이름 잘 짓는 것 같아요. 제 옷장에서 제일 많이 손이 가는 아이템이 바로 이 화이트 데님인데요. 화이트야말로 전 되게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주는 컬러라고 생각을 해요. 이 토템 이 데님이 제 체형에 딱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2개째 입고 있는 찐 애정템입니다. 못할 게 없죠. 저 지금 아까 영양제 3개를 먹었고 하니까 아주 화보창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들어와! 누구야? <laughs> 이 친구의 이름은 바로 솥! 팬분들이 저를 부를 때 소희를 한 단어로 줄여서 솥! 이렇게 하는데 저 하면 뭔가 화이트 셔츠, 화이트 데님, 그래서 솥! 그쵸? 솥! 솥! 흰 셔츠까지 입으면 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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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할게요. 머그컵인데요. 음료나 커피를 마실 때 이쁜 그릇에 그냥 담기만 해도 뭔가 조금 더 기분이 더 좋아지고 나를 위해 좀 더 신경 쓴 것 같잖아요. 티 한 잔 할 때도 제가 그날그날 좋아하는 컵들에 마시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컵들 4개를 골라왔습니다. 이거는 제가 제일 처음 독립할 때 친구에게 이 컵과 이런 그릇들 세트를 선물 받아가지고 지금 거의 10년째 쓰고 있고, 이거는 제 친구가 뉴욕 여행 갔다가 구겐하임 굿즈샵에서 사다 준 컵인데 이게 너무 귀엽죠? 이렇게 하트 모양이어가지고. 이거는 저랑 친언니랑 세트로 여행 갔다가 커플템으로 산, 이것도 제가 여행 갔다가 지금은 라이피스 커피가 한국에 들어왔더라고요. 근데 들어오기 전에 너무 예뻐서 가가지고 제가 산 컵이에요. 진짜 name tag 너무 많이 쓰나? Good morning. <laughs> 제가 아침마다 커피나 티를 마실 때 쓰는 컵들이기 때문에 good morning. 와!
그림인데요. 이거는 제가 처음으로 그림을 사봤습니다. 지금까지는 집에 그림을 걸고 싶다라는 생각을 따로 하지 않았는데 제가 이사를 하고서 아, 이번 집에 여기다가는 좀 뭔가 하나 걸고 싶다라는 생각이 딱 들었을 때 카페에서 이 그림을 걸려있는 걸 보고 너무 한눈에 딱 눈이 가가지고 처음으로 구입을 하게 됐어요. 이건 그림에서부터도 좀 뭔가 접근성이 좀 우리가 친근한 약간 스누피도 있고 너무 귀엽잖아요. 뭔가 좀 우울하다가도 보면은 이렇게 되고, 이 그림은 제가 올해 생일 선물로 친한 언니에게 선물 받은 그림인데 언니가 이걸 보고서 제가 딱 생각났대요. 작가님이 정말 저를 생각하시고 그랬나 싶을 정도로 여기에 Tell Me, Wonder 와 있고 딱 들어오자마자 바로 보이는 곳에 걸어뒀어요. 최고! 얘네 최고! 안소희 최고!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엘르와 함께 제 애장템들의 이름을 다 붙여주는 name tag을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영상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요. 그리고 또 12월호 제 화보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가웠어요. 잘 봐줘, 내 아이템들. 최고! 안녕.
저기도 따봉이 있어.
어디, 어디?
아닌가?
여기 있다. 그러네요. 헉! 최고! 맞네요. 이게 따봉이 아닌가? 아, 여기 있네.
그렇다고 합시다.
그렇다고 하죠.